힘차게 찬양하심으로 예배 나아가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3절로 찬양합니다. 괴로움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우리 계속해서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께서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 우리에게 축복하신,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셔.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우리 처음부터 찬양할 때 힘차게 박수하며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아멘. 찬양함에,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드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찬양 하나 더 하려고 하는데요. 그리스도의 계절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각자가 그 그리스도를 마음에 품고 이 세상에 그걸 전하는 사람이 되고자 결단하는 찬양인데, 우리 함께 제가 먼저 선창하고 찬양하겠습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 이 땅 구석구석에서, 이 땅 구석구석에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하늘의 뜻 이 땅에 이루어주소서. 주의 나라 되게 하소서. 주의 청년들이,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 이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 마음속에 있는 정말 그 그리스도를 이 땅에 전할 수 있는 정말 그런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 또 그래서 우리 이 나라가, 이 민족이, 그뿐만 아니라 온 열방과 세계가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정말 주님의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예수님의 사랑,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증거하는 예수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우리 정말 가슴에 있는 그리스도를 들고 정말 우리가 선 땅에서 정말 이것을 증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우리를 붙잡으시고 사용하셔서 정말 우리를 통하여 정말 그 복음 증거 역사가 정말 이 땅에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 정말 그 예수 이름을 가지고 정말 이 열방에 나아가 정말 그리스도를 전하는 정말 주님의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 마음을 바쳐 주님께 찬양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주께서 베푸신 은혜가 가장 큰 복임을 고백합니다. 주어진 상황에 감사하며 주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치 지도자들이 국민을 섬기는 종의 자세로 일하게 하시고 권력을 자신이 아닌 국민을 위한 도구로 삼게 하시어 부패하지 않게 하시며 정책을 시행할 때 약한 자를 살리고 정의가 실현되며 다음 세대를 위한 희망이 되게 하옵소서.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부르심을 따라 나아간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항상 선교사님들이 건강과 가정을 주 안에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시고 그 땅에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안식년을 맞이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영적 회복과 충전의 시간이 되게 하시어 주님께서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더욱 충만하여 저희 성도들 영적으로 이끌고 동산교회를 새롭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 중에 건강상으로나 경제적으로 또는 저희들이 알지 못하는 어려운 분들이 있으면 주님이 일일이 찾아가 주시어 주님의 손길로 해결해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을 전하실 김순심 선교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온전히 주님께서 주장하셔서 마치는 시간까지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22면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제부터는 보안상의 이유로 인해서 유튜브 방송 송출을 중단하도록